자, 여기는 동인천 쪽에 뽑기방에 왔는데요. 일이 있어가지고 왔다가, 오, 이게 뽑기방이 길 가다가 딱 마주쳐서 있어서 들렀습니다. 또 우리는 또 새로운 데는 한번 해보잖아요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지금 여기 걸려있는 거 시작하자마자 그냥 와리 쳐가지고 하나 먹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잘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런 세팅이 요즘 유행이긴 유행인가 봐요. 어디 동네마다 가도 세팅이 다 비슷하네. 뭐야? 놔벌, 야, 이거 무게가 있어서 노나 보다. 야, 이게 무게가 좀 있어서 잡아 놓나 본데? 리터치 안 할게요. 리터치 했다가 또 놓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힘드나? 아니, 어쨌든 이게 지금 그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가지고. 어, 가네, 가네, 가네. 아까 리터치 안 하니까. 아, 좀, 아, 저 앞에서 어떻게 먹지? 이거, 이거 찡겨야 가겠네. 요, 요 안에 타이에다가 한번 발을 넣을게요. 이렇게, 아유. 아, 야, 이거 찡겨야 갈 것 같은데? 포기할까요? 이게 찡겨야 갈 것 같은데? 음, 포기하는 게 낫겠죠? 이거 한 번만 더 잡아보고. 어, 됐다. 들어갔다. 아! <laughs> 이십. 어, 엄청 무거, 무겁긴 할 것 같아. 이게 다시 올라가 봐도 토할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한 번만 잘 올라가 주면 와리로 그냥 탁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아, 안 되네. 그냥 끌고 들어가는 건 없네. 그러면 그냥 다른 거 뭐 하나 온 김에 먹고 치빠 할까요? 자, 이거 잡, 이거 잘 잡았다. 이거. 이거 잘 잡았다. 이거 나오겠다. 우와! <laughs> 끌고 올라갈 듯 하더니, 아, 요거, 아, 요거, 이렇게 해서 한 번만 거기 타이밍으로 한 번만 넘겨주면, 아, 안 되네. 야, 이거 안 되네. 아무거나 하나는, 그래도 하나는 뽑아야 되잖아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한 판 남았어요. 자, 요거 하나만 딱 잡아가지고 들어주세요. 넘겨주면 하고, 안 넘기면 안 할 거예요.
아, 진짜 넘겨주면 할 거야? 안 넘기면 안 하고. <laughs> 요 앞에 거 그냥 한번 해볼까요? 와, 이게, 아니, 딱만 한번 더 해봅시다. 또 새로운 데 왔는데 안 해볼 순 없고. 요거, 요거 그냥 요렇게 해서 요 앞에 거 이렇게 하면은 싹 넘겨주면 거기만. 자기 한번 해볼래? 모가지 잡는 거 알죠? 모가지 한번 잡아봐. 모가지. 타이 모가지를 딱 너무 얇게 잡으면 못 잡아요. 이렇게 하면 못 잡아요. 어느 정도는 잡아야 돼. 이것도 조금 얇아 보이지만 또 우연찮게 이런 게 딱 걸릴 수도 있으니까 안 놓고 갈 수도 있어요. 와, 알은 안 돼. 알은 안 돼. 저기, 저, 여보님, 알은 욕심이에요. 오? 와리 될 수도 있겠는데? 또 우리 또 마나님 또 새로운 또 <laughs> 이거 꾹꾹이 되나 모르겠네. 새로운 또 나한테 비전을 주시네. 잠깐만요. 아, 꾹꾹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. 한번 해보게. 투터치도 안 되고. 와리가 깊어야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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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이거, 이거 투터치 안 될 것 같은데. 자, 와리 한 번만 쳐볼게요. 여기만 넘기면 되잖아. 집게 근데 너무 벌려 있어서. 어? 우와! 우와! <laughs> 우리 또 마나님이 비전을 주셔가지고. 자, 잘 먹겠습니다. 자, 아, 아니야, 이거 한 발로. 대충 잡으시죠. 이렇게 뽑아봤습니다. 이거 또 하시다가 마셨네? 이어서 하라고? 음, 좋아, 좋아, 좋아. 이어서 할게요. 나머지 이거 세 판 쓰고 아무거나 잡으세요. 뭐, 뭐 올라가는 거 하면 되니까. 야, 그리고 알이, 와리가 되네. 힘이 좋네요. 차라리 이게, 이게 앞으로 왔다가 그냥 와리 치는 게 낫겠는데? 이거 목 짧게 잡아가지고 한번 해보고. 어, 좋다, 좋다. 야, 난 자기가 그 알을 도전하길래 왜 그러나 그랬는데, 어, 그게 또 힌트가 됐네. 어, 가끔은, 어? 이게 마나님 의견을 또 들을 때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러면은 좋은 일이 생길 때도 있고요. 매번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열 개 중에 하나지만. <laughs> 자, 막판. 이것도 들으면 또 해야 되잖아. 또 잘 꼈어. <laughs> 이거 되게 잘 꼈어. 이거 안 넣을 수도 있다. 아, 안 돼, 안 돼. 웬만하면 근데 딴 데서 안 놓을 텐데. 놨네요. 아유, 어쨌든 우리 마나님 덕분에 뽑은 거 이십팔 번. 이게 뭐냐? 자, <laughs> 스팸 밴드. 자, 아우. 자, 이렇게 뽑았어요. 영상이 짧아가지고요. 또 꺼내주세요. 영상이 짧아가지고 요 옆에 있는 거랑 좀 이어볼게요. 그게 뭐냐? 짜자잔. 이건 또 우리 마나님이 벌써 여기까지 해놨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 이어서 하라고 하신 것 같은데 무너질 것 같기도 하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 십일 번 먼저 해볼까? 이거 만 원만 딱 이어서 도전할게요. 마나님 한번 해보실래요? 요거 십일 번은 내가 할게. 이거 R 있어? R 붙어 있어요? 일로 끌, 끌, 끌고 와야 돼. 됐어, 됐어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들고 올라가야 돼요. 여기서 들고, 요거, 요거, 왜냐면 이걸 빼면 저 탑이 무너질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무너질 수 있으니까. 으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시, 다시 합시다. 다시 합시다. 이게, 여기, 여기가 조금만, 조금만, 더, 조금만 높여줄게요. 탑이 조금 낮거든요. 한번 들었다 놓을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됐죠? 그래서 각을 세워줘. 요 각을 세워줘서 일로 못 빠지게. 그리고 나서 이걸 잡는 거지. 그러면 이제 보세요. 어, 어디로 이제 빠지나 보세요. 아까는 저 중앙으로, 중앙으로 빠져서 일로 가잖아요. 자, 여기서 끌고 당길 때, 아, 저쪽으로 빠져야 되는데. 근데 이것도 안 걸릴 것 같긴 하네. 저기가 밀, 아니, 아니야. 혹시 몰라. 밀리, 암, 아. 자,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맙시다. 하나. 근데 이게 몇 번, 십일 번이 몇 번이, 뭐예요? 좋아요? 좋아요? 오케이, 오케이. 뽑을게요. 자, 안으로. 보세요. 보지, 보셔. 안으로 했잖아요. 이거 봐. 한 번 더 넣으니까 이제 여기다 놓고, 여기서, 자, 한번 일 차 안착시키고요. 여기서, 뭐, 이렇게 집게빵을 하던가, 잠깐만요. 와, 이게 또, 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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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시간, 시간 가는지 몰랐어. 안 돼! 안 돼! 와! 와, 탑 낮아지면, 아, 지금 낮았다. 지금, 와, 이제 잠깐만, 이거 돌려야 돼. 여기서 깨서, 껴가지고 돌려야 돼요. 그래서 돌려. 돌려. 자, 뒤에서 잡아. 놓지 마. 아, 돌려.
자, 와, 이거 점점 빠지는데? 이거 탑인 것 같은데? 자, 어깨빵이라도 한번 뒤집어! 올려, 올려. 잠깐만, 잠깐만. 자, 아우, 큰일 났다. 야, 이게 내가 아까 실수하는 바람에 어깨 빠졌어요. 이거 한번 빠질 것 같은데? 탑으로 들어가야 되나? 한번만, 자, 이리로 빼, 중간으로 빼. 우와! 한 번만 더. 좀 밖에 뭐, 뭔 일 있어요? 갑자기 왜? 자, 자, 한 번만 잡고 가자. 에이, 이거 천 원짜리로 해가지고요. 탑을 쏠까? 탑을 써? 이거를 잠깐 빼서 아예 탑을 하고, 이게 몇 번이에요? 십사 번?
안 좋은
아, 그게 그거예요? 만 원만 딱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리터치 해야 되니까. 자, 요거, 요거 내가 운전으로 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아, 이게 박힌다, 박힌다. 더 박히면 뭐 어쩔 수 없고. 자, 한번 잡아 떼고 이렇게 해서 운전으로 한번 껴. 저 한번 껴. 아,
십오 번 하면
십오 분 좋아요?
신일다리
아, 그래요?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이거 먼저 해보고. 이게, 그거는 지금 탑이 없어서. 잠깐만, 여기, 여기, 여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한 발이라도 뭐, 가, 이제 가서, 아, 놓네. 그럼 바꿔줄게요, 바꿔줄게요. 신일. 자, 요걸로, 요걸로. 자, 됐죠? 올려요? 끌고 올라가면 돼? 아, 안 되네. 탑, 탑이라. 아, 이거 지금 이거 포기합시다. 요거 빼고, 이거 다시 빼야 돼. 탑으로 쏠게요. 탑이 안 나오나? 잠깐만요. 이 탑으로 쏠게요. 당겨서. 오케이. 됐어요. 탑 맞죠? 요거 올리면 돼요. 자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, 이거 빼니까 탑이 무너지잖아요. 요까지만 버티면 되는데. 아직까지는 버티면 되는데. 십팔 번이 뭐야? 이거 좀 빼줘.
아니 아니 그냥 놔주세요. 상관없어요.
네. 십팔 번에 알이 있는 거 아니지? 알이다. 헐! 알에다가 뭐에다 뭐 좋은 거야? 응? 근데 왜 이게 다 붙어 있어?
아니 걸어놓은 거예요.
아니죠? 저희가 좋아하는 게 이거라고? 해봅시다. 요것만. 자, 자꾸 한 번만 가면 놓지 말고, 아유, 끌고 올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. 자, 잡아서 올라가. 자, 놓지만 마, 놓지만 마. 아, 자꾸 논다. 십사 번 빼야 되겠다, 이거.
이거 먼저 빼고 이거 자리 바꾸든가 뭐 해야 될 것 같아요. 탑이 없어요. 한, 한 발이 안 끼네. 한 발만 딱 끼면 올라가네. 아, 너무 아깝다. 저기 위에 고정까지 잘했는데 위에서 내가 지금 딴짓 하다가 무너지는 바람에, 어, 뭐야 이거? 탑 무너진 것 같은데? 올라와! 됐어. 또, 또 무너졌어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야. 얇게, 얇게. 아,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뭐, 여기 낄게요, 여기 낄게요. 여기 어깨 걸어! 어깨 걸어! 걸어! 올려! 올려! 그렇지! 와, 이거 막 해. 와, 너무 힘들었어. 와, 이것도, 이거, 이거, 이거라 그랬죠.
한 십오 분
탑이 없어요. 저기, 저거라도 건드려야 되는데, 일로 올라가도 이게 무너져서 탑이 없어요.
이렇게 올라가네. 저기는 못 넘어가겠네. 저거 긁어야 되지.
저거는 뽑기 싫잖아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우리 또, 어? 우리 또 팬분들께서 많이, 어? 치빠 하라 그랬으니까, 실수만 먹고 영상 짧아서 한 거니까 마무리 짓게요. 자, 꽃병 엘이디 가습기. 자, 건조하잖아요. 가습기 <laughs> 이렇게 뽑았습니다. 자, 안녕.